우리 구역공과 로마서의 두 번째 시간으로 바울의 문안 인사와 감사에 대한 내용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 본격적으로 살피기에 앞서서요, 숙제 검사를 잠시 하려고 하는데 제가 내드린 숙제는 아니고요. 지난주에 공부하실 때 목사님께서 우리 구역 모임 인도하시는 구역장님들께서는 꼭 로마서를 이렇게 한번 읽어주십사 숙제 아닌 숙제를 드렸었는데 혹시 숙제 다 이렇게 완료하신 성도님 계십니까? 손 한번 높이 들어봐 주시겠어요? 꽤 계신 것 같아요. 소수였으면 제가 좀 소정의 선물을 드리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많으셔가지고 별 다른 선물을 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 다른 성도님들께서도 아직 못하셨더라도 꼭 이번 구역 공과를 진행하시면서 로마서를 내가 몇 회 이상 꼭 읽겠다라는 목표를 세우고 모임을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이 공부 잘하는 비결을 물어보면 다 한결같이 대답하잖아요. 교과서 중심으로 공부했습니다 라고 대답을 하는데, 물론 우리에게 주어진 이 교재는 좋은 참고서입니다. 그래서 이 참고서만 잘 숙지하시고 구역 공부를 인도하셔도 별다른 무리는 없겠습니다만, 그것은 교과서를 보지 않고 참고서만 보는 안타까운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꼭 교과서가 되는 이 성경 말씀을, 해당되는 말씀을 꼭 재차 재차 읽으시고 그 후에 이 참고서를 지혜롭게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외울 말씀 우리 함께 읽고 오늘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1장 7절 말씀입니다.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 잘 아시는 바와 같이 모든 서신서는 문안하는 인사와 감사로 시작이 됩니다. 오늘 본서의 로마서 역시도 로마 교회의 성도들을 향한 바울의 문안 인사와 감사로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은 크게 두 줄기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첫 번째는 문안 인사에 대한 부분이고 두 번째는 바울의 감사에 대한 부분입니다. 먼저 첫 번째로 문안 인사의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은 먼저 로마서 1장 1절의 말씀에서 자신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은 사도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다 라고 했습니다. 여기 택정함을 입었다라는 말은 분리되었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모든 것들로부터 떨어져 나왔는데 그 떨어져 나온 목적이, 분리된 목적이 하나님의 복음을 위함이다 라는 말입니다. 두 번째로 자신을 소개할 때 사도라고 했습니다. 이 사도라는 말의 의미는 보냄을 받은 자라는 의미죠. 하나님께로부터 자신이 보냄을 받은 사도이다. 역시 그 목적은 복음을 위하여 하나님께로부터 보냄을 받은 사도이다라는 말입니다. 마지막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다라고 했습니다. 이 종은 우리 성도님들께서 잘 아시는 대로 노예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의 권한이나 자신이 주장할 수 있는 그 어떤 것도 없이 주인의 뜻에만 철저하게 복종하는 존재로서의 노예다. 예수 그리스도의 노예다. 그 목적 역시 복음을 위한 예수 그리스도의 노예다 라고 자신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신을 소개한 이후에 사도 바울은 복음에 대한 간단한 설명을 우리에게 제시합니다. 그 복음은 한마디로 하나님의 아들에 관한 것이다. 즉 복음의 정의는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라는 말입니다. 이 복음은 구약 성경에서 선지자들을 통해 미리 약속하신 것이다 했습니다. 그리고 그 아들은 육신적으로는 다윗의 혈통으로 성육신하시고, 즉 예수님의 인성을 지칭하는 표현이고, 성결의 영을 따라 십자가 대속의 죽으심과 부활 그리고 승천하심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심이 선포되었다. 이것은 예수님의 신성을 의미하는 표현입니다. 사도는 간단하게 이 복음이 무엇인가라는 정의를 내릴 때 주 예수 그리스도이시다라고 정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전에 원로 목사님을 통해서도 자주 들었지만 신구약 성경의 어느 구절을 찔러보아도 그리스도의 보혈이 터져 나오지 않는 곳은 없다라고 했습니다. 그만큼이나 신구약 모든 66권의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 자체이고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한 말씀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이제 바울은 복음 안에서 사랑하는 로마 교회의 성도들에게 문안의 인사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복음을 전파하는 목적이 1장 5절 말씀을 참고하시면 이방인 가운데 믿어 순종케 하는 역사를 일으킨다라고 했습니다. 참고적으로 로마서 16장 26절의 말씀을 보셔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라는 표현이 다시 등장합니다. 즉 로마서의 처음에도 믿어 순종하게 하려고, 그리고 로마서의 마지막 부분에도 믿어 순종하게 하려고 라고 했습니다. 즉 우리가 복음을 전파하고 가르치는 이유는 복음의 이론에 해박한 이론가나 지식가를 길러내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그 복음에 순종하는, 복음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을 통하여서 그 복음의 능력을 확산시키기 위함이다. 즉 믿음으로 말미암는 삶을 목표하여서 이 로마서의 말씀을 기록하고 또 복음을 전파하였다라고 말합니다.
사도는 사랑하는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한다라는 축복의 인사를 전하고 있습니다. 골로새서 3장 15절의 말씀을 참고하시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리켜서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했습니다. 즉 믿음을 가진 성도가 평강을 누리기 위하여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말씀을 생각해 볼 때 이 사도의 축복 인사는 평강이 있기를 원한다라는 것은 단순한 소원이 아니라 믿음을 가진 모든 성도에게 반드시 있어야만 하는 성도로서의 열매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사도는 지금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문안의 인사를 하면서 자신을 복음을 위한 존재로, 그리고 그 복음 안에서의 내용으로 인사를, 그리고 그 복음으로 말미암는 열매를 성도들에게 축복으로 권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누구보다도 그 자신이 복음의 능력을 체험한 사도였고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전혀 변화된 인생을 살아가는 복음 자체의 증거였습니다. 그래서 이 로마서의 말씀을 읽다 보시면 복음이라는 표현이나 복음을 전한다라는 표현이 NIV 성경 기준으로 12회가 등장하고 개역 개정 기준으로는 14회가 등장합니다. 즉 이 편지의 핵심은 복음입니다. 그리고 오늘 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에 그 12회 중에 무려 7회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사도 바울은 이 편지를 시작하면서 복음의 중심으로 불붙은 자신의 그러한 열정을 자신의 존재 그리고 문안 인사까지 복음을 중심하여 모든 것들을 성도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과연 내 중심에는 무엇이 있는가를 자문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 구역 예배를 이끄시는 구역 장님들에게 그 마음에 흥미로운 이야기가 중심에 있을 것입니까? 아니면 모임을 어떻게 일구어 나아가야 할지 그러한 인간적인 고안물이 자리하고 있을 것입니까? 그것이 아니라 이 사도의 마음을 뜨겁게 만든 이 복음의 뜨거움이 우리 구역장님들의 마음의 중심부에 있어야 할 것이다 라는 교훈을 적용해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사도 바울은 로마 교회의 성도들을 향하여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고 있는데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로마 교회의 성도들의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고 있는 것을 감사합니다 라고 했습니다. 여기 잘 표현되어 있지만 전도자에게 있어서 성도의 믿음과 그 성정은 진정 보람과 희열이 되기 때문이다 라고 했습니다.
경향교회 교역자로 섬긴다는 것은 참 축복된 일입니다. 성도님들께 너무나도 과분한 사랑과 과분한 섬김들을 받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사랑과 섬김들이 교역자로 하여금 더욱더 힘을 내는 데에 좋은 조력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교역자가 가장 기쁠 때는 성도님께서 말씀대로 살아가시는 그 열매를 볼 때입니다. 다른 무엇을 받기 때문이 아니라 그 성도님이 복음대로 살아가면서 기뻐하는 모습, 평강을 누리는 모습, 그 말씀의 약속을 그 삶 가운데 체험하는 모습을 보면서 교역자는 교역자된 본분을 생각하고 또 교역자의 사명을 재고하여 보면서 그 성도의 삶을 통하여 변화되는 삶의 모습을 통하여 힘을 얻는 존재들입니다. 사도 바울은 또 한 가지를 기도했는데 좋은 길 얻기를 기도했다. 다름 아니라 로마 교회의 성도들을 만나기를 위하여, 그 기회가 주어지기를 위하여 기도하고 있습니다. 만나서 무엇을 하기 위함입니까? 성령의 은사를 나누어주고 성도의 믿음을 견고하게 하려 하기 위함이다 했습니다. 우리가 또 한 가지 주의하여서 볼 것은 믿음의 교제로 인해 피차의 안위함을 얻기 위함이다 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즉, 교역자가 성도를 권면하고 가르침으로 인해서 성도의 믿음이 성장할 뿐만 아니라 그 성도와의 교제를 통해서 교역자도 위로를 얻고 교역자도 성장하게 되는 피차에 주고받는 그러한 공동의 성장을 얻기 위함이다 라고 자신이 로마 교회 성도들을 만나기 원하는 그 목적에 대하여 그렇게 밝혀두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일을, 이 복음을 전하는 귀중한 일을 어떠한 마음으로 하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잘 아는 말씀과 같이 빚진 자의 심정으로 한다라고 했습니다. 큰 채무의 상황에 짓눌리면서 이것을 갚아야만 한다라는 심정으로 이 복음을 전한다라고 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이 몸된 교회를 위하여 분주하게 수고하시는 가운데 어떠한 마음으로 봉사하고 계십니까? 어떠한 마음으로 구역장의 직분을 수행하고 계십니까? 그것은 분명히 빚진 자의 심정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와 같은 죄인에게 먼저 찾아와 주셔서 영생의 은혜를 주시고 무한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들에 감사하여 빚진 자 된 심정으로, 일생 빚진 자의 심정으로 그렇게 주님의 베푸시는 은혜 앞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평생을 갚아도 다 갚을 길이 없는 그 은혜 앞에 감사하는 마음 가운데 빚진 자의 심정으로 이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중요한 대목입니다.
오늘 이 사도 바울의 문안과 감사에는요, 복음으로 인한 기쁨을 주체하지 못하는 사도의 심정이 고스란히 반영되어 있습니다. 우리 구역장님들께서 구역원들과 함께 이 말씀을 나누실 때 구역장님을 비롯한 모든 구역원들이 나의 삶의 목적이 예수 그리스도가 되신다는 그런 귀한 중심의 고백을 들으실 수 있기를 소원하고, 우리 구역장님들께서 무엇보다도 구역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구역장, 인간의 친교를 위한 것이 아니라 구역원들의 믿음 성장을 위해 수고하는 구역장, 그리고 그 열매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드릴 수 있는 복된 구역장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문제 간단히 살펴보면요. 1번 문제, 바울이 자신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 택정함을 입은 사도라고 소개한 이유는 쉽게 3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2번부터 5번까지는요, 맞는 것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틀린 것만 간단하게 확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번은 마지막 6번 항목에 그분은 오직 유대인만을 위해 오셨다고 했다. 아닙니다. 모든 이방인들까지 포함하는 구원받기로 작정한 자들을 위해 오셨다라고 했습니다. 3번에 5번 항목을 보시면 세상을 좇아 만복을 기원하는 인사이다. 잘못된 표현이라는 것 쉽게 확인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4번에 1번 보시면 조금 헷갈리는 내용일 수도 있는데요. 풍족한 은사로 인해 감사한다고 했다 했습니다. 맞을까요? 틀릴까요? 맞겠습니까? 틀리겠습니까? 예, 이 내용은 앞에 내용을 상세히 읽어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지만요, 고린도 교회에 감사한 내용입니다. 즉 로마 교회에 감사한 내용은 아니기 때문에 1번은 틀린 내용입니다. 그리고 4번 항목에 성도들 스스로의 노력으로 일궈낸 믿음이기에 성도에게 감사한다고 했다. 아닙니다. 그 믿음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한다 했습니다. 5번 항목의 5번, 바울이 로마를 방문하기 위한 그 원함은 로마의 휴일을 즐기기 위한 것이었다. 분명히 아니라는 것 쉽게 확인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토론과 적용 우리 구역원들과 함께 나누어 보시고요. 교회를 위한 기도의 제목 기억하시고 함께 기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